부산여행 브이로그를 시작합니다. 다니던 직장을 퇴사하고 처음 함께 떠나는 여행이라 많이 설레는데요. 오랜만에 SRT를 타다 보니 두어 시간 정도 되니 몸이 베베 꼬이더라고요. 도착! 부산역 근처 밥집에서 고등어를 맛나게 먹고 든든하게 시작했습니다. 호텔 체크인을 완료했는데요. 이게 호텔인가 싶을 만큼 진짜 큰 거실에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다 보면 침대까지 두 개나 있어서 정말 편안한 시간을 보냈답니다. 바깥 view도 요트장이 보여서 너무 멋졌어요. 호텔 라운지로 내려가서 딸기 프레지에와 커피를 한 잔 주문했습니다. 나오는데 시간이 한참 걸렸는데도 워낙 view가 예쁘다 보니 물멍을 때리며 시간을 한참 보냈답니다. 이번 겨울 딸기 생크림 케이크에 미쳐서 한참을 보냈는데요. 아무래도 아직까지 저의 1등은 연남동의 스트로베리 32랍니다. 그래도 아주 맛있게 잘 먹었어요. 해질녘의 수영장에서 노을도 감상하고 짧게 수영도 잠시 즐겨봅니다. 보글보글 따뜻한 물과 수영장이 있었어요. 근처에 짱떡볶이가 9시까지 영업을 한다고 해서 택시를 타고 달려가 봤어요. 특유의 달달하고 진한 떡볶이 소스에 튀김을 찍어 먹으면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근처 시장에서 돌아다니다가 귀여운 주방용품 파는 곳을 발견했어요. 독특한 그릇들도 또 코스터부터 간장 종지까지 선물하기 좋은 작은 귀여운 아이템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한참 구경했습니다. 부산 바다는 3월 중순인데도 아직 너무 매섭더라고요. 이날 호텔까지 걸어가는 바람에 뼈에 바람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다음날 아침입니다. 주문할 수 있는 메뉴와 또 뷔페가 준비되어 있었는데요. 오늘도 역시나 멋진 바다뷰입니다. 영도의 국립해양박물관에 와봤습니다. 이렇게 큰 건물에 들어갔는데요. 평일에 오니까 사람이 정말 많지 않아서 너무 여유롭게 둘러볼 수 있는 점이 좋았어요. 저는 이날 가오리 꼬리가 이렇게 긴 줄 처음 봤습니다. 너무 신기했어요. 이렇게 한참을 구경하다 보니까 이렇게 아쿠아리스트 선생님이 먹이를 주는 세션도 구경을 할 수가 있었고요. 생각보다 진짜 큰 생선과 오징어, 그리고 새우들을 곧잘 받아먹더라고요. 꼬마 아이들과 함께 신기하게 구경했습니다. 또 왠지 모르게 정말 다양한 직업들에 대해서 존경스러운 마음도 들더라고요. 마음이 뭔가 찡했어요. 다음은 커피 미미에 가봤습니다. 외관부터 뭔가 예쁘죠? 필터 커피 2잔과 프렌치 토스트를 시켰는데요. 디저트를 주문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주문을 했습니다. 1층은 사람이 많아서 2층으로 올라갔습니다. 짜잔! 디저트를 주문할까 말까 했던 제가 너무너무 바보같이 느껴졌습니다. 역시 커피는 디저트랑 함께 먹을 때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버터를 한 조각 올려가지고 한 입에 앙 먹으면 진짜 너무너무 고소하고 달콤하고 맛있었어요. 분명 조식에도 프렌치 토스트가 있어서 이걸 먹을까 말까 망설였는데 꼭 먹어야 하는 것 같습니다. 날씨가 너무 추워서 다른 곳에 못 가고 바로 점심을 먹으러 갔습니다. 남편은 모둠국밥, 저는 돼지국밥을 주문했는데 이제 여기 보이시는 전구지를 듬뿍 넣고 먹으니 국물도 너무 깔끔하고 시원하고 또 항정살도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집 근처에 있었다면 자주 갔을 것 같은 밥집이었습니다. 진짜 맛있게 생겼죠?
너무 맛있다 보니까 제가 스스로 좀 먹는 씬을 남겨봤습니다. 김치들도 하나같이 다 맛있어서 깍두기랑 김치랑 번갈아 가면서 아주 아주 맛있게 먹었답니다. 고기도 하나도 비린맛 나지 않고 맛있었어요. 행복해 보이네요. 다시 호텔로 돌아와서 그림도 좀 그려보고 여유로운 시간을 보냈어요. 날은 추운데 그래서 그런지 하늘색은 진짜 예뻤습니다. 저녁쯤에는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 점점 되더니 이렇게 보라색이 되어가지고 너무 추운데도 카메라를 좀 놓기가 어려웠어요. 진짜 예쁘죠? 벌써 마지막 날입니다. 뭔가 아쉬워서 아침부터 수영을 다녀왔어요. 오늘도 역시 조식을 먹으며 바다멍을 한참 때렸습니다. 근처에 서희와 제과가 있어서 다녀왔는데 구황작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다녀오셨으면 좋겠어요. 빵 하나하나가 진짜 묵직합니다. 점심은 칼칼한 김치 전골을 먹고 남포동으로 향해 봅니다. 원래 길 찾기나 계획 짜기에 1도 실수가 없는 저인데 요새 자꾸 고장이 나서 고민입니다. 너무 슬펐어요. 깡통시장, 국제시장을 돌아다니다가 지쳐서 카페에 들어와 당 충전을 해봤습니다. 예전엔 사고 싶은 것도 참 많았는데 퇴사하고 나니까 뭔가 사고 싶은 게 별로 없는 것도 신기하네요. 이번 부산 여행은 이렇게 따뜻하고 달콤한 핫초코로 마무리를 해봅니다. 막상 한 건 먹는 것밖에 없는 것 같은데 날씨 때문인지 왠지 좀 지치고 피곤하긴 해서 앞으로 저희의 여행이 어떻게 펼쳐질지 또 기대가 되네요. 저의 브이로그 마지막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여행에서 또 만나면 좋겠습니다. 안녕. 또 만나요.